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월 이십칠일 업데이트에 맞춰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을 중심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빠른 설정 방법입니다. 스캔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 스캔 on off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 주기와 스캔 대상 선정을 바꾸려면 스캔 옵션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오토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 사냥 공격 대상 우선순위에서 일 순위인 스캔 번호를 on off 할 수 있습니다. 공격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대상 탐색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면 터치 시 타겟 유지, 이동 시 공격 상태 유지, 이동 시 자동 전투 유지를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빠른 설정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평소 자동 사냥 공격 대상 우선순위에서 이 순위인 나를 공격 중인 몬스터만을 체크하고 나머지는 체크를 해제합니다. 스캔 옵션 버튼을 누르고 평소 세팅을 할 몬스터를 선택해둡니다. 예를 들어 신탁 퀘스트를 수행 중이라면 퀘스트 몬스터를, 자리체에서 활용하고 싶다면 성공 몬스터를, 사냥터에서 득템을 위해 정예 몬스터를 우선순위로 잡으려면 정예 몬스터를 체크합니다. 자신이 설정해둔 상황이라면 빠르게 앞서 설명한 버튼 두 종류를 꾹 눌러줍니다. 그 외의 상황이라면 기존처럼 자동 사냥을 돌리면 되겠습니다. 혹시 막피나 적혈이 칠 때 자동 반격도 가능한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스캔 옵션에서 몬스터 대신 플레이어에서 경계 대상 또는 적대혈맹을 선택하고 버튼 두 개를 꾹 누른 뒤에 공격해봤지만 아쉽게도 피씨를 상대로는 동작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가능했다면 용 캐릭터는 절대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번 패치로 희귀 영웅 신탁서의 제작 비용이 감소했습니다. 저는 평소 아이나사드의 성물이랑 가오를 번갈아가면서 사용해 왔었지만 이번 숙련도 패치로 인해 성물을 구입해야 하는 이유가 더 늘었습니다. 희귀 신탁서는 삼십만 아데나에서 십만 아데나로, 영웅급 신탁서는 백오십만 아데나에서 오십만 아데나로 기존의 삼분의 일 가격으로 줄었습니다. 모든 희귀 신탁서는 열두 개의 고급 신탁서가 필요하며 수급할 수 있는 은총의 양은 기란이 사백에서 사백사십, 오렌이 사백사십에서 오백칠십까지의 은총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영웅 신탁서는 희귀 신탁서 열두 개가 필요하여 총 백사십사 개의 고급 신탁서가 필요합니다. 아데나는 오십만이지만 희귀 신탁서 제작까지 총 백칠십만 아데나가 필요합니다. 기란의 영웅 신탁서로 삼천구백오십의 축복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오렌의 영웅 신탁서로 얻을 수 있는 아인의 양은 확인되는 대로 댓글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희귀 신탁서는 열두 개의 고급 신탁서와 십만 아데나로 사백 이상의 은총을, 영웅 신탁서는 백사십사 개의 고급 신탁서와 백칠십만 아데나로 사천 이상의 은총을 수급합니다.
조금이라도 다이아 부담을 더는 방법으로 희귀 영웅 신탁서를 제작하여 아이나사드의 은총을 충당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패키지 구매에 대한 조언입니다. 이번 패키지로 두 가지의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총 여섯 번 구입 가능한 사이아의 돌풍 패키지와 너무나도 친절하게 오월 가정의 달에 부담이 될까봐 달을 바꿔서 유월 일일날 판매 개시되는 사이아의 아가시온 패키지까지 모두 구입하려면 만 칠천 다이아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번 패키지에는 기존 영구 컬렉션에 넣을 수 있는 대체 아이템을 보상으로 주긴 하지만 이미 완료한 분들에게는 굳이 구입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패키지 구성입니다. 구입할 의향은 있으나 가장 효율적으로 사이아의 돌풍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이아의 각성상자가 제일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굳이 내용물을 다이아로 환산해보자면 운명의 개척자 확률업 획득권 두 개, 상급 아가시온 획득권 두 개, 각성 희귀 아가시온 확률업 교환증표 한 개로 아가시온 교환증표 한 개를 제외하더라도 사천사백 다이아의 가치를 사이아의 돌풍 팔십 개, 즉 돌풍 패키지 한 개로 구입 가능합니다. 이 사이아의 각성상자는 총 두 개 제작 가능하지만 매주 횟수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총 팔 회 구입 가능합니다. 팔 회 구입에는 총 육백사십 개의 사이아의 돌풍이 필요한데 이는 패키지 여섯 개를 모두 사더라도 백십이 개가 부족하게 됩니다. 유월 일일날 오픈되는 사이아의 아가시온 패키지까지 구입한다면 모두 제작할 수 있겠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앞서 설명드린 만 칠천 다이아가 필요하므로 여유가 되는 만큼만 제작하시면 될 듯합니다. 패키지를 모두 구매한 뒤 사 주차가 될 때까지 손이 근질거려서 확률 뽑기를 참지 못하시는 분들은 매주 두 개씩만 사시길 당부드립니다. 절대 확률 뽑기는 손대는 거 아닙니다. 이번 이벤트 제작으로 희귀 장비인 헤르문쿠스의 액세서리 세트와 심판의 방어구 세트도 사이아의 돌풍 이백 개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서버 경매장의 아이템 시세를 확인해본 뒤에 오천 다이아가 넘어가는 가격이라면 고려해 볼만도 한 품목입니다. 가뜩이나 경매장 아이템들이 안 팔려서 시장 경제가 죽어 유저가 떠나가는 상황인데 오히려 이벤트 제작으로 그나마 유일하게 거래되는 컬렉템들을 제작 가능하게 해버리니 참 참담한 마음입니다. 이제 유월이 되면서 모바일 게임 규제가 확실시되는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뽑아먹는 중인지는 모르겠으나 하루빨리 취미다운 취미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었으면 합니다. 궁금한 실험이나 사냥터의 필수 정보를 컨텐츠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신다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잘못된 점이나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